우리가 어저께 찍어드린 한전기술이 치고 나갑니다. 우리가 딱 그냥 한전기술 찍어드렸어요. 어저께. 어저께 매도 바스켓 나온 거를 오히려 한전기술 눌림목사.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디비하이텍이 우리가 찍어드렸는데 요번에 더 빠졌는데 그냥 냅두라고 그랬습니다. 이미 많이 빠진 거라. 그리고 얘는 삼성전자한테 물어보겠다고 그랬어요. 지금 어떻게 물어보는 데가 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시장의 에너지를 이제 아이티가 이제부터 가겠습니까를 디비하이텍, 삼성전자, S축, Y축 거놓고 그려보겠습니다. 매일 시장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오만 오천 원에 갖고 있던 오만 천 원에 갖고 있던 요번 귀신같이 사만 칠, 팔천 원에 사셨던 이제 이렇게 사 등분 해보세요. 중심을 먼저 잡아요. 팔만 오천사백 원이 고점입니다. 사만, 요거 잘못 찍었네요. 사만 칠천이백 원으로 정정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타가 났는데 그럼 조금씩 낮아지겠죠? 사만 칠천이백 원 없고 중심가. 그럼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어, 이십오 퍼센트 능선은 오만 칠천 원 정도 나오겠고요. 요, 요 가격대를 일단 그럼 이십오 퍼센트 능선 돌파할 때까지 잔파동 무시하세요. 잔파동. 어, 한번 실제, 실제 정확하게 한번 넣어보죠. 넣어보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어, 엑셀 파일을 실전에서 사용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갖고 디비하이텍, 디비. 예, 대충, 어, 이십오 퍼센트 능선이 오만 육천칠백, 오만 칠천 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중심값이 육만 육천삼백 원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육만 오, 육천 올 때까지 찬바람 날 때까지 한 사, 사분기 시월달 가면 요거는 돌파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일 차 목표는 오만, 어, 오천 원 정도 사이클로 체크를 합니다. 동부그룹 디비하이텍 안 팔아요. 이거 하나 먹고 살 건데 이걸 왜 팔겠습니까? 뭐 삼성그룹이 따블 주고 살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 그냥 업황 개선으로 이게 실적 개선으로, 어, 시장이 삼성전자가 육만 오천 원 가면 얘는 다시 칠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온다. 뭐 이렇게 기준 잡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번에 작은 삼각형 요거는 사만 칠천이백 원 집어넣네요. 그러면 하락폭의 딱 반이 어디예요? 육만 천 원입니다. 근데 장의 에너지가 작죠? 삼성전자 육만 전자 가기 전까지는 이 오만 오천 원과 육만 원에서 반 팔아놓고 다시 사세요. 이삼천 원도 파도 타세요. 요새는. 요새는 한 이삼천 원도 파도 타세요. 오만 오천 원 올 때까지는 가만 계시고 오만 오천 원부터 육만 천 원 사이에 천 원 단위당, 어, 전체적인 시장 맥 보면서 대응을 해보세요. 지금 선물 전략은 방금 얘기해 드렸잖아요. 삼백십까지 let's go 콜 갖고 판단, 미결제 확정 증가하면서 현선물 매수 다 들어온다. 오늘은 삼박자 방향이다. 전략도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결정을 하겠죠. 삼성전자. 그죠? 근데 오늘 실제적으로 외국인이 이제 장 문 닫고 삼성전자, 어, 몇 주 샀는지 한 삼백에서 오백만 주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렇게 그려봅니다. 이걸 프랙탈 구조, 엑스와이축, Z축, 뭐 Z에다가 종합주가지수를 넣거나 다른 세상에 주도주를 넣는 거예요. 한전기술. 그리고 삼성전자가 오월 이십삼일 육만 팔천 원, 요번 저점, 어, 요거를 그려놓고 계속 주가가 변화. 오늘 까만 색깔입니다. 까만 색깔로 오만 팔천이백 원 치고 나가고 있고, 이런 까만 색깔이 이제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긍정적인 사인이죠. 그리고 또 하나, 또 한 축은 얘 갖고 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요번 칠월 초가, 칠월 초가 바닥이었습니다. 칠월 초가 마이크론은 오십일 불, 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제가 역사적 저점 왔다 하고 풀베팅해라 했던, 억대 들어가도 좋습니다 했던 요 팔만 육칠천 원. 십일만 원은 안 봅니다. 구만 오천 원과 십만 오천 원 사이에서 삼성전자 육만 전자 돌파하면 십만 원 가는 거고, 육만 전자 돌파 실패하면 그냥 구만 오천 원과 십만 원 사이에서 땡. 삼성전자 에너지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육만 전자를 가는지 안 가는지 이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주가 갖고 보시고요. 마이크로 테크놀로지는 여러분들 제가 십자 표시를 딱 해놨는데 여기가, 여기가 맥점이라고 그래서 육, 육십 불, 육십 불. 그리고 다중바닥형이 육십오 불, 육십 불과 육십오 불이 꼬리 달려요. 이달 말까지요. 뭐 씨피아이도 발표하고, 씨피아이 발표했는데 팔 점 육보다 급격하게 내려졌고 유가 떨어져요. 기술주 급등해요. 육십오 불 치고 나가면 칠십 불까지 보는 우리 시장 삼성전자 육만 이천 원 왔다는 얘기입니다.
얘한테 물어볼래요. 이런 애들한테. 그리고 지금 발동은 오늘부터 걸렸고요. 오늘부터 걸렸습니다. 여기서 먼저 오른 종목이 뭐가 있고 떨어진 종목이 있는지 이천 개 종목들 소팅하는 거예요. 여기 에이치티에스에 최근부터 가요. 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코스피 이백 오른 종목 봐요. 이게 노가다입니다. 지금 제가 노가다 작업을 하는 겁니다. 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코스피 이백 플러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디바이오센스 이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낙폭 과다주들의 대반등입니다. 이거 지금 사십 퍼센트 올랐죠. 근데 빠진 그래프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종목들 끔찍합니다. 완전히 빠진 거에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얼마나 빼갖고 했는지 보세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그냥, 어, 뒤풀이 파동, 그리고 우리가 요새 주도주라는 한전기술, 한전기술은 큰 게임 나오고 눌림목의 대반등이에요. 한전 케이피에스, 녹십자, 이제 이런 종목들이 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최근 어저께 칠월 사일, 칠월 사일, 칠월 사일로 이동하면 종목의 색깔이 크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에스케이케미칼 들어오고 녹십자 들어오고 카카오, 낙폭 카카오페이가 여기서 들어와. 하이브. 저는 요번에 카카오 칠만 원 아래에서 사자 그랬습니다. 요거 단타 칠만 오천 원 오면 때려버릴 거예요. 칠만 오천 원 오면 일단 때려볼 겁니다. 칠만 오천 원과 팔만 원 사이에서 칠만 오천 원 대도 잡고 요번에 한번 대반등 에너지 점검용 해갖고 요번에 이쪽 섹터들이 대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나 실험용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카카오만 해보세요 해드렸던 겁니다. 요거 단타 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의미 있는 저점이 오월 십이일부터는 의미 있습니다. 오월 십이일. 여기서 이제 저는 앞으로 이 년 동안 주도주를 읽습니다. 오씨아이, 셀트리온, 오리온, 한화솔루션, 한진칼, 롯데, 지주, 한전, 케이피에스, 한국항공, 우주, 엘지화학 요거를 계속 이동해요. 근데 여기서는 떨어진 쪽 보세요. 오히려 반대로 하락, 하락 베스켓.
한세실업, 팬오션, 하나투어, 디비하이텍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이브, 한일시멘트, 건설주들이 이런 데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중요한 게 삼월 십오일입니다. 삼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 기준하면 하락률이 끔찍하죠. 반토막 나는 것도 막 보여요. 삼십구 퍼센트 이렇게 우량 종목인데도요. 카카오페이 오십 퍼센트, 헐, 하이브 사십삼 퍼센트, 카카오뱅크 삼십구 퍼센트, 디엘이엔씨 삼십팔 퍼센트, 지에스건설 삼십칠 퍼센트, 하나투어 삼십육 퍼센트, 롯데관광개발 삼십오 퍼센트. 아주 박살을 냈어요. 우량 종목들인데. 그러면 요때 올라간 건 뭐예요? 여기가 이제 우주항공, 방산, 이 시장에서 원전, 자동차 부품, 거버넌스 관련된 거, 태양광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엔솔 상장대로 가요. 색깔이 안 바뀌어요. 상승률에 오차만 나올 뿐이지. 오씨아이, 한국광우주, 롯데지주, 롯데쇼핑. 결론 내죠. 요번 시장의 주도주가 방산, 원전, 그 다음에 유가 급등의 태양광 풍력이었습니다. 이제 유가가 급락할 테니까 태양광 풍력은 빼야죠. 원전은 계속할 거니까 제가 어저께 급락 때 한전기술 딱 찍어드린 거고, 그 다음 타자는 뭐예요? 낙폭과다에서는 어떤 거? 제가 현대건설 찍어드렸어요. 원전 할수 삼성물산 급락 때 팔지 말고 사십시오라고. 이 구조를요. 그러면서 성장의 정책은 각 나라들이 포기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전략을 세워드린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은, 전반적인 시장은 어떻다? 주도주는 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정해졌어요. 윤석열 정부는. 그러면 이제 가장 집중하는 거. 저는 현대건설 집중합니다. 한전기술 집중하고, 그 다음에 희림이 먼저 치고 나갔죠. 그럼 희림 다음 찾아 부산 지역에 연결되는 철도, 가덕도 연결고리. 그래서 케이티 썸마린 찍어드렸고, 그 다음에 절, 아, 한전기술 너무 비싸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재룡전기, 일진전기 한 거 끝내드리고, 뭐 해드렸죠? 이제 광명전기 다시 뭐 이런 전력 설비들 이런 걸 찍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정책 관련주에 집중하자라고 해드렸고요. 그리고 요 오늘이 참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이게 십사 일까지 연결되는지 보세요. 그동안에는 이런 에너지가 사십 포인트 나왔어요. 근데 하루 만에 끝나요. 요번에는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연속성이 나와야 돼요.